자매전설 글, 그림, 레전드 시스터즈 제 14화.
모두가 기다리던 여행이 시작됐어.
노래 내가 튼다.
쌈뽕한 걸로 틀어.
과자 먹을 사람?
저요.
우리도 과자 줘.
이번 여행에는 다른 선배들도 같이 가기로 했어. 친한 사람들과 함께라 여행길이 더 설레었어. 우리는 글램핑장에 도착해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.
왜 누워? 다 같이 내기 하기로 했잖아.
침대 좋다.
불 피운 적 없지?
너가 안 해본 거 아니고?
고기도 구워 먹고 사진도 찍으며 즐거운 추억을 만들었어.
이게 뭐야? 형 얼굴에 초점이 맞춰졌잖아.
어때? 잘 찍었지?
교수님 안 보니까 좋다.
언제 이렇게 놀아보겠어.
자, 자, 어서 짠하자고.
히히, 행복하다. 너무 즐거워. 갑자기 바위스가 분위기를 바꿀 제안을 했어. 그 제안에 다들 한껏 신이 났어. 쥐 선배는 졸려서 불참했고.
너도 갈 거지?
나? 우리 늦었는데 그냥 자는 건 어때? 나는 원래 잘 안 빠지는데.
낭만 즐기러 가야지.
아니, 그게... 사실 안 가려던 이유는 성냥스 머리 위로 갑자기 불길이 치솟는 걸 봤기 때문이었어. 저걸 어쩌지? 그때 왠지 보내면 안 될 것 같은 촉이 와서 계속 갈 거냐고 물었어. 잠깐 한눈을 판 사이 성냥스를 다시 보니 이사 때 마주쳤던 귀신이 바로 옆에 서 있었어. 그 순간 바위스가 차에 타라고 하자 모두 달려가 버렸고 나는 아무도 말리지 못한 채 떠나가는 차를 바라봤어. 별일 없겠지?